Oh, naughty. Big naughty. Big naughty boy. 안녕하세요. 어우, 자경, 자경 누나. <clears throat> 지금은 스케줄을 가는 중이고. 빵떡이다, 누구야? 아! 지금 스케줄 가는 중이야. 빵떡이라니! 나 공복유산소 타고 왔어. 어, 소리가 안 들려요? 소리 안 들려? 아, 들리나 보네. 근데 빵떡인 거 인정. 빵떡인 거 완전 인정하고요. 제가 좀 더 열심히 살을 빼볼게요. 어제 뭐 한 소리 들어가지고. <laughs> 민국. 민국이라니! 민국이한테 실례야. 그림의 빵떡 나르는 건가? 완전 그림의 떡이라는 게? 빼지 마요. 빼지 마세요? 아니? 나 어제 혼났어요. 살 빼야 될 것 같다고 혼났다니까요. 나도 나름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그들의 기준에는 만족이 되지 않았나 봐요. 그럼 뭐 어떻게 해. 열심히 살아야지. 열심히 살 빼야지. 응? 우리는 협력관계에 있는 사람들로서 나만 잘 살 수 없잖아요. 다 남들과 엮여있는 사람으로서 자기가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 되는 거지. 마음 아파! 마음 아파, 마음 아파! <clears throat> 점점 추워지는데 붕어빵 드셨어요? 아니요. 붕어빵 못 먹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거의 붕어빵떡이거든요. 못 먹어! <clears throat> 아, 어쨌든 그 지엠에프라는 어떤 큰 페스티벌이 끝나고 이제 한번 어, 리뷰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음, 빵떡 얘기밖에 안 나온 것 같네. 어쨌든 빵떡 벗어나도록 열심히 해볼게요. 노래만 잘 부르면 되는데 아닌 거 다 알거든! 아닌 거 다 알아요! 어쨌든 조만간 또 좋은 일로 인사드릴게요. 그럼 아, 어제 지엠에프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그럼 제가.